지금같이 두쫀쿠마저도 흥행을 하는 이런 시기에는 이렇게 작은 사치에 만족을 하기 때문에 지금 같은 불경기 시대에는 훨씬 더 많은 매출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마케팅을 못해서 망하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SNS 광고나 인스타 마케팅은 많이 하시는데 이 방법은 정말 모르시더라고요. 브랜드 하면 바로 성수가 떠오르시잖아요. 스몰 브랜드임에도 비용을 많이 투자하지 않고 심지어는 지원을 받아서 성수에 입성할 수 있는 방법을 최초 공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절대 네이버 쿠팡에서 보시면 안 되고요. 원가를 절감하는 데에는 다양한 부분들이 있는데 결제를 하는 법, 저렴하게 물류를 가져오는 법, 그리고 세금을 최대한 감면해서 가지고 오는 법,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인 관세 부분에 대한 비용을 절감하는 방법에 대해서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 전자책을 무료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나만의 브랜드로 월 매출 5천의 수익을 올리고 있는 CEO라고 합니다. 저는 인테리어 오브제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자사몰과 버티컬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사몰은 나만의 사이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나만의 사이트로만 유입을 해서 브랜드로 판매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버티컬 플랫폼을 같이 병행을 하는 건데요. 버티컬 플랫폼이란 무신사, 29cm, 오늘의 집, 카카오톡 선물하기와 같은 플랫폼들을 말하는 겁니다. 쿠팡, 네이버에서 판매하면은 똑같은 제품을 팔아도 순익이 훨씬 더 적기 때문에 거기서는 판매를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버티컬 플랫폼에서 판매를 하려면 브랜드 감도가 나와줘야지만 비싸게 판매를 할 수가 있는데요. 브랜드 감도를 만드는 게 전혀 어렵지가 않고 몇 가지의 스킬이 있다는 거를 제가 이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브랜드를 아무리 잘 만들어도 마케팅을 못하면 무용지물이잖아요. 다들 스몰 브랜드 만들어는 놨지만 마케팅을 못해서 망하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SNS 광고나 인스타 마케팅은 많이 하시는데 이 방법은 정말 모르시더라고요. 브랜드 하면 바로 성수가 떠오르시잖아요. 저도 브랜드를 운영하면서 성수라는 곳에 입성을 하고 싶어서 정말 많이 공부를 하고 알아봤는데요. 스몰 브랜드임에도 비용을 많이 투자하지 않고 심지어는 지원을 받아서 성수에 입성할 수 있는 방법을 최초 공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미 잘 나가는 브랜드 사이에서 내 브랜드를 끼워놓고 브랜드 가치를 올리는 정말 좋은 플랫폼, 바로 무신사와 콜라보한 소담상회인데요. 소담상회는 저희같이 유명하지 않은 스몰 브랜드들, 이미 무신사랑 협업한 유명한 브랜드들과 함께 우리 스몰 브랜드를 노출시키는 거기 때문에 브랜드도 빨리 성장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지금 거기에 가서 스몰 브랜드들이 어떻게 성수에 입성을 하는지, 브랜드의 가치를 올리고 있는지 하나부터 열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사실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요. 저기 보시면 성수역 4번 출구잖아요. 사람들이 보통 4번 출구에서 많이 내리시는데 연결 브릿지로 이렇게 건물이 연결된 무신사 건물이거든요. 근데 소담상회가 바로 이 건물의 3층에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브랜드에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서 셀프캠으로 직접 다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자, 여기 보면은 이렇게 케이크라는 브랜드가 있는데요. 브랜드 제품 너무 예쁘죠? 이 브랜드도 검색을 해보니까 무신사 플랫폼에서 좋아요가 0.3만 밖에 되지 않는 브랜드인데 입구에 메인으로 입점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지금 안경 브랜드가 있는데요. 이미 젠틀몬스터나 블루 엘레펀트처럼 너무 큰 대형 브랜드들이 있기 때문에 스몰 브랜드가 이기기 쉽지 않은 제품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부스를 제공을 해줌으로써 성수에 진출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보통은 대형 브랜드들이 있기 때문에 오프라인 입점이 어려워서 그만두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런 소담상회를 저희가 빌려서 한다면은 브랜드가 자리 잡는 데 정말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겠죠. 여러분, 그리고 지금 두쫀쿠가 왜 그렇게 흥행을 하고 있는지 알고 계시나요? 경기가 침체될수록 큰 소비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작지만 사소하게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작은 소비에 집착을 한다라는 건데요. 지금같이 두쫀쿠마저도 흥행을 하는 이런 시기에는 이렇게 작은 사치에 만족을 하기 때문에 지금 같은 불경기 시대에는 훨씬 더 많은 매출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브랜드를 만들기가 어렵다, 스몰 브랜드가 불가능한 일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고 정부 지원이나 무신사 같은 대형 플랫폼에서 지원해준 사업들을 충분히 활용을 해서 성수의 오프라인 판로를 개척하고 내 브랜드의 가치를 충분히 올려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그런 브랜드는 어떻게 아이템을 선정을 하고 만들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계실 텐데요. 아이템 선정부터 판매까지 딱 4단계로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아이템을 선정을 해야 되는데 어떤 제품을 팔아야 될지 전혀 감이 안 오잖아요. 내가 원하는 아이템을 선정을 하셔도 되지만 우선은 버티컬 플랫폼에서 잘 나가는 아이템을 기준으로 데이터를 보고 선정을 하시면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버티컬에 들어가서 소품으로 아이템을 한번 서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네이버 쿠팡에 가셔서 아이템을 막 고르시는데요. 브랜드로 판매를 비싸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절대 네이버 쿠팡에서 보시면 안 되고요. 카카오톡 선물하기나 29cm 오늘의 집에서 아이템을 봐주셔야 됩니다. 최근에 신년이다 보니까 액막이 관련된 아이템이 정말 판매가 잘 되더라고요. 선물하기에 들어왔고 여기에 랭킹으로 검색을 해서 들어오니까 액막이 제품들이 굉장히 인기가 많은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후기가 거의 1000개, 좋아요가 2만, 1만 이렇게 돼 있는 게 보이시죠? 여기서 아, 이런 아이템이 잘 나가는구나 확인을 하고 29cm에 또 들어오니까요. 베스트를 눌러서 월간 기준으로 확인을 해보니까 판매량 순위에 또 이렇게 액막이 형태의 오너먼트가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 2026년도가 말의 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말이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가격이 18,000원이거든요. 근데 이게 중국에서 얼마에 판매가 되고 있을까요? 자, 이렇게 사진을 그대로 이렇게 검색을 해주시고요. 비슷한 제품들이 꽤 많이 판매가 되고 있죠. 근데 보면 가격이 2.6이야. 거의 500원밖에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원가가 거의 1,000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제품을 만들 수가 있고 18,000원에 판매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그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원가를 저렴하게 가지고 오느냐, 한국으로 들어오는 과정에서 물류나 세금을 얼마나 세이브를 하고 가지고 올 수 있냐에 따라서 원가가 달라지겠지만 브랜드고 감도가 있기 때문에 원가가 1,000원짜리도 18,000원에 판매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원가를 절감하는 데에는 다양한 부분들이 있는데 결제를 하는 법, 저렴하게 물류를 가져오는 법, 그리고 세금을 최대한 감면해서 가지고 오는 법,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인 관세 부분에 대한 비용을 절감하는 방법에 대해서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 전자책을 무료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단계로는 아이템을 확인을 했다면 이 제품의 원가를 알아야겠죠. 우리는 1688 사이트를 활용을 할 거고요. 이 사이트에 들어와서 아이템을 검색을 합니다. 검색하는 방법은요, 이렇게 사이트에 들어와서 카메라 버튼이 있습니다. 카메라 버튼을 누르시고 이렇게 하면 자동 인식이 돼서 저희가 판매하고자 하는 제품을 이렇게 바로 사진 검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아이템을 골랐다고 해서 똑같은 아이템을 팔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AI로 제품 변형을 많이 합니다. 이렇게 우선 캡처를 합니다. 그리고 제미나이에 들어와서 이 말의 모양을 조금 변형해줘. 이렇게 변형을 요청합니다. 저희는 병오년이고 빨간 말의 해기 때문에 디자인을 빨간색으로 바꿔줬습니다. 이렇게 되면 나만의 디자인으로 새로운 아이템이 형성이 된 거죠. 아니 그러면 남의 제품 따라하는 게 아니냐, 뭐가 나만의 브랜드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이미 사람들한테 호감을 산 아이템을 기반으로 아이디어를 도출해서 나만의 아이템을 만들어야지 세상에 없는 제품을 만들겠다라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자 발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아무런 데이터가 없고 믿을 수 있는 근거가 없는데 그냥 부딪힌다라는 거는 초보자 입장에서는 너무 리스크하고 될지도 안 될지도 모르는 거에 내 시간과 비용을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생각은 최대한 묻어두시고 벤치마킹과 모방을 하는 과정에서 분명히 이런 아이템은 잘 될 거다라는 것이 분명히 생길 거거든요. 그때 나만의 아이템을 실제로 창조를 해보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 제품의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아서 공장에 연락해서 제품을 만들어 달라고 할 건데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문의 버튼이 있습니다. 이 문의 버튼을 누르면요, 공장이랑 대화를 할 수 있는 채팅창이 뜹니다. 그리고 저희가 제미나이로 만든 이 이미지를 다운로드를 받아서 업로드를 합니다. 지금 바로 읽었죠? 중국은 응대가 24시간으로 되기 때문에 제품을 제작을 할 때 굉장히 빨리 진행이 됩니다. 제가 지금 이미지만 보냈는데도 맞춤 제작이냐라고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저희는 번역을 사용해서 맞춤 제작을 하고 싶다, 최소 주문 수량과 단가를 알려줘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은 복사를 해서 바로 붙여넣기를 하면 됩니다. 이게 꼭 중국어를 해야 되냐라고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여기 크롬 자체 번역이 있어요. 요거를 클릭을 하면은 크롬에서는 자동 번역이 돼서 여기에 보낸 게 이렇게 정확하게 번역이 되죠. 사실은 대화를 하는 내용이 거의 한정돼 있어요. 단가 얼마냐, 최소 수량 얼마냐 한정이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중국어를 원활하게 해야 된다든지 언어의 장벽이 있다든지 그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만약에 이것마저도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중국 공장 컨택 대본을 준비를 했으니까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그 링크도 같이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답변이 왔는데요. 단가는 3.8위안, 3.8위안이면 700원에서 800원 사이거든요. 수량도 500개부터 시작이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1,000원 미만으로 제품을 만들어보고 소자본으로 시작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사실은 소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는 종류가 정해져 있고 최소 자본이 적게는 20만 원, 많게는 50만 원으로 시작할 수 있는 제품들도 충분히 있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이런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나는 이 사진 검색해서 판매자랑 대화하는 것조차 귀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치트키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중국 공장을 컨택하는 데에는 두 가지 플랫폼이 대표적으로 있습니다. 하나는 1688 사이트고 하나는 알리바바인데요. 1688은 방금 저희가 이용한 중국 내수 도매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알리바바는 전 세계적으로 이용하는 도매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알리바바에 보면 견적 요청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여기 맞춤 요청에 대한 견적받기라고 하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너희가 설명을 올리면 공장이 알아서 연락을 준다라는 뜻인 겁니다. 아까 저희가 제품 변형한 이미지 있죠? 요 이미지를 바로 업로드를 합니다. 그리고 말 인형을 만들고 싶습니다. 100개 제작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 AI로 쉽게 RFQ 생성하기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뭔 뜻이냐면 저희가 이 문장 두 개만 쓰면은 알아서 요청 견적서를 일목요연하게 만들어준다라는 거예요. 사이즈는 16에 10cm입니다. 그럼 여기 RFQ 세부 정보 작성하면은 지니가 자세한 구매 요구사항을 생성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잖아요. 알아서 견적서가 작성이 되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은 영어로 견적서가 알아서 적용이 됐죠. 사이즈도 이렇게 명확하게 적혀져 있고요. 요청 게시를 하면 이렇게 제출 성공이라고 나오면서 my page RFQ 있습니다. RFQ에 들어오면은 받은 견적이 3개 이렇게 뜨죠. 이거를 만들 수 있는 공장 두 곳에서 연락이 왔다는 거고 총 받은 견적이 3개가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얼마에 줄 수 있고 제작 기간은 얼마가 걸려, 몇 년 경력이 있어 라는 것까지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공장을 잘 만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 알리바바 RFQ 기능을 통해서 아주 쉽게 찾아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아이템을 선정을 했고 원가까지 파악을 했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는 비싸게 판매를 하기 위한 브랜드 감도를 만들어야 되겠죠. 여기 이 사이트를 보시면 대부분의 브랜드들은 감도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멋진 이미지들을 활용을 합니다. 브랜드에서 보여지는 멋있는 이미지들 있잖아요. 인물들이 들어가면은 브랜드 감도가 굉장히 올라가는데 촬영을 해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이런 인물 이미지부터 배경 이미지까지 AI로 만들어내는 방법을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말에 액막이 명태를 판매를 할 거기 때문에 이 빨간 말이랑 잘 어울리는 이미지 하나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액막이 모누멘트를 파는 상세 페이지를 우선 꼭 참고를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제품이 잘 나간다라는 거는 상세 페이지가 이미 사람들한테 먹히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 너무 유니크하게 가는 것보다 결을 따라줘야 되는데요. 이렇게 트리와 패브릭 앞에서 촬영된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이미지를 캡처를 합니다. 그리고 제미나이에 들어와서 그록 이미지 프롬프트 생성해줘 자, 여기 프롬프트가 생성이 됐죠. 그러면 이거를 복사를 해서 그록으로 넘어옵니다. 여기 이미지를 클릭을 해서 복사 붙여넣기를 하고요. 그록이 정말 좋은 게 한 프롬프트만 줘도 이미지를 정말 다양하게 많이 뽑아줍니다. 정말 다양한 형태의 이미지들이 뽑혔죠. 최종적으로 이렇게 이미지가 잘 나왔는데요. 원본 이미지보다 색상도 좀 다르고 구도도 다르기 때문에 저희 브랜드 이미지로 활용을 할 수 있는 거고, 이렇게 1,000원짜리로 만든 제품을 브랜드 감도를 올려서 18,000원에 판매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저희는 원가에서 약 20배를 올려서 판매를 할 수가 있는 거고 마진율이 정말 상당하겠죠. 이렇게 상위로 잘 팔리는 브랜드의 이미지 상세 페이지를 따라서 저희만의 상세 페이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지 않나요? 예전에는 브랜드를 만들기 위해서 이미지 감도 촬영이나 제품 이미지 촬영도 다 직접 했어야 됐는데 이제는 AI를 활용을 해서 촬영에 드는 비용이나 상세 페이지 제작에 드는 비용을 많이 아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만큼 스몰 브랜드를 만들기에 좋은 시기가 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제품을 만들고 한국으로 가지고 와서 판매를 해야 된다고 하면 많은 분들이 이런 궁금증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제품을 직접 포장하고 택배를 싸가지고 보내야 되는 건가요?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지금은요, 물류업체들이 너무 활성화가 많이 돼서 제품을 저희한테 거치지도 않고 바로 국내의 3PL, 4PL 창고에 입고가 됩니다. 입고가 되면 거기에 보관을 하는 거고요. 주문이 들어오면 프로그램이 자동 수집을 해서 자동으로 포장을 하고 출고 후에 송장 입력까지 모두 다 자동으로 됩니다. 거의 매 정시마다 주문이 자동으로 수집이 되는 프로그램을 써서 프로그램으로 대부분 출고와 택배를 전부 다 해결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고정비용이 얼마나 드나요? 궁금하실 텐데요. 거의 안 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 팔레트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길게는 1.8m 가량의 높이의 제품을 쌓을 수가 있는데 팔레트의 비용이 최소 15,000원에서 25,000원밖에 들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월의 고정비가 2만 원 정도밖에 들지 않는 거예요. 월 고정비 뭐 10,000원, 2만 원을 내기만 하면 택배비가 2,500원, 3,000원에 가장 최저 가격으로 출고가 되기 때문에 내가 포장을 해야 되냐? 그럴 일은 절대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불량 재고가 발생을 했다. 근데 그것마저도 3PL에서 다시 회수를 해주시고요. 제품을 확인하고 이게 진짜 실제로 불량인지 아닌지를 확인을 합니다. 만약에 불량이 아니다라고 하면 다시 재고로 이관을 시키고요. 정상 재고로. 만약에 불량이다라고 하면은 그 제품에 대한 사진이나 영상을 부탁드리고 그거를 중국 공장에 보내서 너네가 불량 제품을 보내왔다라고 하면서 다음 주문건 때 차감을 해주던지 추가 발송을 해줘라. 이런 식으로 프로세스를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브랜드를 하는 데 있어서 아이템을 선정을 하고 제품의 디자인을 만드는 것 또한 AI를 통해서 도움을 받고 브랜드 감도를 만들어야지 3,000원에 팔 거를 18,000원에 팔 수 있는데 브랜드 감도 또한 AI의 도움을 받아서 만들고요. 최종적으로 제품을 국내에 들여와서 출고를 하는 모든 과정까지도 자동화 프로그램을 쓰면 되기 때문에 요즘에는 스몰 브랜드를 운영을 한다고 해서 시간이 결코 많이 들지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브랜드 감도 이미지까지 만들어줬다면 제품을 잘 팔아야 될 텐데 그럼 어떻게 제품을 잘 파느냐. 이 제품은 결국 선물하기에 굉장히 적합한 제품이기 때문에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판매를 하는 게 제일 잘 맞겠죠. 카카오톡 선물하기가 입점하기 힘들다고 들었는데 다른 꿀팁이 있나요? 라고 궁금하실 텐데요. 우선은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중요하게 보는 거는요, 이미 입점돼 있는 제품과 너의 제품이 뭐가 다른 데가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보면 액막이 형태도 거의 물고기, 고양이 이런 것들밖에 없습니다. 근데 지금 저희가 말을 가지고 왔잖아요. 빨간 말의 해에 잘 맞는 액막이 인형이기 때문에 기존에 깔려있는 제품들과 당연히 차별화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핵심 포인트로 입점을 제한을 하는 거고요. 벤더사를 통해서 입점을 하면은 5%에서 10%의 수수료를 더 낼 수도 있지만 더 빨리 승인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스몰 브랜드를 만든다면 누구나 거쳐야 하는 방법인데요. 제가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돈이 많이 든다든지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한 것이 절대 아닙니다. 내가 관심 있는 카테고리만 있다면 누구나 나만의 브랜드를 이렇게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린 소담상회는 단순히 온라인 판매에서 그칠 것이 아니라 성수라는 핫한 지역에 입성을 해서 브랜드의 가치를 올릴 수가 있는데요. 그 브랜드의 가치를 올리는데 도움을 주는 것이 소담상회라는 플랫폼의 역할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흔하게 백화점에 입점하면 백화점 브랜드다 라는 인식이 생기면서 그 브랜드의 격이 올라가잖아요. 그런 거랑 마찬가지로 무신사라는 큰 대형 플랫폼을 타서 우리는 무신사에 맞는 격의 수준이야 라는 브랜드로 인식이 되어지는 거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 된다라는 겁니다. 브랜드의 가치를 올려보는 방법으로 소담상회를 적극 활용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나만의 브랜드를 만들어 보고 싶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총 4단계를 따라와 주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버티컬 플랫폼에서 잘 나가는 아이템을 보고 AI로 이미지를 변형해서 나만의 아이템으로 만들어 보기. 2단계 그 제품의 단가를 확인해서 초기 자본을 확인해 보기. 세 번째, 이 아이템의 브랜드 감도를 올려줄 수 있는 AI 브랜드 이미지 만들기. 네 번째, 카카오톡 선물하기 같은 버티컬 플랫폼을 활용해서 내 브랜드를 입점시키고 판매하기. 그리고 돈깨비 시청자분들한테 알려드린 꿀팁 소담상회 이용해보기. 이렇게 4단계를 거쳐보시면서 나만의 브랜드를 꼭 만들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